또 어저께는 밤에 보니까 막 우박이 내리더라고. 우박. 예, 참 신기한 현상이었습니다. 이렇게 기후가 막 변하고 또 세상이 혼란스럽고 여러분들의 인생도 삶도 좀 평안하고 안전하고 그렇게 좀 산뜻한가요? 예. 사실 당장 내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당장 예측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멀리 갈 것도 없고 강도사님 어렸을 때 여러분들 나이 때랑 정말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참 하루가 되게 길었어요. 왜 이렇게 안 가나 하루가. 그래서 빨리 시간이 지나서 빨리 좀 어른이 됐으면 좋았었고 빨리 좀 성인이 돼서 하고 싶은 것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라는 그런 마음이 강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생각이지 않을까. 빨리 좀 어른 되고 싶죠. 근데 벌써 막 있잖아요. 어른 되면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또 강도사님 어렸을 때와는 다르게 오늘 요즘 이 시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시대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라는 그런 개념은 많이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느끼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보면 가만히 보면 물어봐요, 제가 친구들한테. 근데 대부분 다 이렇게 시간 빨리 간대요. 왜 그런가 싶더니 할 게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요. 저희 어렸을 때와는 달리 일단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이거 하나 있으면 한 두세 시간 금방 가잖아요. 그죠? 할 게 너무 많잖아요. SNS 하든가 유튜브 짤 보든가 여러 가지 하면 할 게 많아요. 그렇게 또 시간 보내고, 그리고 학업하느라고 학원 다니느라고 뭐 월화수목 금토 심지어는 주일까지 예배 끝나고 또 학원 가야 되는 친구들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할 거 많고 분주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입니다. 근데 이건 뭐 단연 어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이 주일날 이 한 시간 짧지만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좀 평안함을 얻고 또 이 분주한 일주일의 삶을 잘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또한 이런 어려움들 또 이런 분주함들을 좀 잘 정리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겠다는 마음으로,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좀 서론을 좀 길게 얘기해봤어요. 자, 먼저 본문으로 가볼게요. 베드로 전서, 이게 베드로 전후서, 이게 전서가 있고 뒤에 후서가 있어요. 전서, 후서. 어쨌든 베드로의 전후서는 이거 누가 썼을까요? 당연히 이름 베드로 전후서니까 당연히 베드로가 썼겠죠, 그죠? 이 저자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입니다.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의 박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박해를 받는다. 여러분, 박해라는 뜻이 뭔지 아나요? 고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신앙 때문에. 여러분들 신앙 때문에 박해받은 적 있으세요? 나 예수 믿어. 나 교회가 막 친구들이 와서 이 자식 예수쟁이 팍팍 찌르고 막 돈을 안 빌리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아무튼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인생이 힘들거나 불편해진 적 있나요? 네. 뭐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들 학교 안에서 교도 관계에서 이제는 시대가 나 예수님 믿고 나 교회 다녀 하면은 약간 변종처럼 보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시대라는 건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베드로 전후서를 기록한 이 시대적인 상황을 비할 바는 아니죠. 이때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은 바로 그 콜로세움에 들어가서 <laughs> 사자의 밥이 되거나 장대에 달려서 이렇게 화형을 당하고 정말 진짜 극단적인 박해를 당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당시에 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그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박해를 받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이 베드로 전후서입니다. 당시 그 기독교 신앙을 지킴으로써 고난 중에 놓여 있는 성도의 위로와 권면, 그 위로를 하기 위해 또한 권면을 하기 위해 바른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게 바로 오늘 이 본문이에요. 자, 이 편지에 담긴 내용들은요, 여러분들 가만히 읽어보면 그저 추상적으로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 이런 얘기로 쓰여지지 않았어요. 아주 성도가 어떻게 그의 삶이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어떻게 지니고 살아야 될지 한 그 바른 자세와 특히 성도로서의 지녀야 될 윤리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 전서, 오늘 본문 베드로 전서는요, 윤리 서신이다라고도 부릅니다. 서신이라는 말은 뭔지 알죠? 편지라는 뜻입니다. 서신. 윤리 서신이라고도 불러요. 그만큼 윤리적 가르침들이 아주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하는 이게 윤리적 권면의 그 근거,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야, 기독교인이면 성도이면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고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이 베드로전서에 대한 기록을 잘 해놨는데, 성도로서 이렇게 이렇게 바르게 살아야 돼야 하는 그 근거가 뭐가 있냐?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무슨 날일까요? 선교주일로 우리 교회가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13일, 16일 오늘과 다음 주 23일 두 주 동안 우리 고등부도 선교주일에 맞춰서 설교 메시지가 선교에 관련된 메시지를 전해지게 될 겁니다. 자, 선교주일에 맞춰서 선교적 메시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먼저 이 베드로전서가 갖고 있는 건 윤리적인 가르침, 성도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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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돼 라는 바른 가르침이 이 베드로전서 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선교주일과 이건 무슨 상관이 있냐? 조금 눈치가 있는 사람들은 아마 캐치를 할 겁니다.
오늘 제목이 뭘까요? 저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집중. 선교적 삶을 부르심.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선교적 삶으로의 부르심. 여러분들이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로서의 바른 윤리적 삶을 살아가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성도로서 지녀야 될 바른 윤리적 삶을 통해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이 오늘 본문이 계속 이 베드로전서가 얘기해주고 있어요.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뭐라 그랬죠? 그저 성도들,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뭐 참 착하지가 못하고 나빠서 심성이 나빠서 안 좋아서 아니면 죄를 지어서 고난을 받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는 믿음 하나 때문에 고난을 받는 그 성도들에게 이 윤리적 가르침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죄가 없어요. 나는 예수 믿는 게 죄인가요? 여러분 죄 짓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 게 왜 죄입니까? 당연히 반대죠. 죄가 아니라 구원의 은총이죠. 구원의 방법이에요. 구원의 키고요. 예수를 믿는 것이. 근데 그것 때문에 박해를 받는 거예요. 고난을 받는 거예요. 핍박을 당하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합시다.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어떻게 대할 겁니까? 그런 상황을 당면하게 되면, 직면하게 되면, 너 막 교회 왜 다녀? 요즘 교회 코로나 근원지 아니야? 코로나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모르는 얘기죠. 그죠? 하지만 아무튼 그런 오해 속에서 교회 다니는 것 상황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을 힘들게 만드는 친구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밥 먹을 때, 사실 그렇잖아요. 분위기가, 사회적 분위기가 이러다 보니까 밥 먹고, 우리 강도사님도 여러분들 심방하거나 우리 청년들 심방하면은 식당 가잖아요. 기도할게요 하면은 청년들 이렇게 해요. 어색한 거예요. 기도하는 게 눈치 보이는 거예요. 자, 그만큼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이걸 드러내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데, 여러분 삶에서 학교에서 너 왜 예수 믿어? 너 왜 밥 먹을 때 기도해? 라고 하면서 친구들이 그렇게 고깝지 않은 시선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볼 때, 여러분들 그 친구들에게, 그 친구들 또는 그 지인들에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할 겁니까? 이 자식 감히 예수님을 어떻게? 뺨을 팍팍팍 칠 건가요? 아니죠. 그러한 박해 속에서 내가 믿는 예수님, 나의 구원을 책임져 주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받게 되는 그 고난 앞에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그러한 가르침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결론만 얘기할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죠. 예수님이 죄가 있으셔서 십자가를 지셨나요? 아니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은 예수님 자신의 죄로 인해서가 아니라 예수님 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내가 받아야 될 고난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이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그리스도의 고난에 너희들도 동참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고난을 동참하다라는 얘기는 그저 그냥 막 혼자 자학을 해서 그 고난, 막 그 어떤 카톨릭 이런 데 가면 신부님들이 막 그 수행을 한단 말이에요. 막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을 한다고 어디 골방 같은 데 들어가고 이상한 채찍 만들어서 혼자서 등짝을 막 때려요. 아, 예수님 이렇게 아프셨구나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고난을 참여하는 게 아니라 삶에 있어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닥쳐오는 이 세상 가운데 불의함, 어려움, 또 하나는 사람들의 핍박과 조롱들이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짊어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걸 기꺼이 참아낼 수 있는 거예요. 단지 참는 게 아니라 그거에 동참해낼 수 있는 것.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믿음을 당당하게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고난에 동참하는 거죠. 오늘 이 베드로 사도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이 성도로서 지녀야 될 윤리적 바른 삶의 그 결론은 뭐냐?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거나 세상이 얘기하는 그런 윤리와 도덕의 기준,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윤리의 그 기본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바른 말씀과 바른 성경적 말씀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덕이 되는 삶, 그 기준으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삶, 그 삶을 따라가는 삶, 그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윤리적이고 윤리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본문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이제 본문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인생에서 여러분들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삶을 뒤흔들어 놓고 바꿔놓을 만한 말씀이 생명력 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성경 66권 다 그렇지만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처음에 뭘로 시작해요? 그러나 라고 생각해요. 시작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이라고 시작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너희가 누굴까요? 물론 1차적으로는 당시에 그 박해받는 성도들이겠죠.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와서는 이 너희는 누굴까요? 간단하죠. 예수님 믿는 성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교인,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이 예배 자리에 나와 동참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그러나 성주 너는, 그러나 소망이 너는, 그러나 너희는 누구다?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예요. 택했다. 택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근원이를 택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우를 택했다라는 거고, 서준이를 택했다는 거고, 연보를 택했다는 거고, 우리 모두를 택했다는 거예요. 이곳의 예배자를 택하신 족속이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하시죠? 왕 같은 제사장들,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사장의 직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릴게요. 제사장이란 간단히 이야기해 드리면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에요. 제사 알죠? 구약 성경 읽어보면은 막 소 잡고 양 잡고 하면서 막 태우고 각 뜨고 해갖고 태워갖고 하나님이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 모든 행위들을 집도하는 사람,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하는 역할을 예배를 집도함과 동시에 하나님께 백성들의 말을 대신 내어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자, 좀 더 쉬운 표현을 하면 제사장은 우리로부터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얘기를 전해주는 그런 매개, 제사장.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드려주잖아요. 그죠? 그 제사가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하냐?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나라, 우리를 거룩한 나라라고 합니다. 자, 이 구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들 기억을 더듬어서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제사장 나라였고 제사장 나라였고 거룩한 백성이었어요. 왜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많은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왜냐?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잖아요. 옛날에 여러분들 고대 근동, 옛날에 역사 좋아하시는 사람들 알 겁니다. 아니 뭐 고대 근동 갈 것도 없어요. 전쟁사가 뭡니까? 전쟁의 목적이 뭐예요? 패권을 장악하고 영토를 확장하고, 그죠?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뭐 이런 아무튼 그런 상황으로 전쟁을 하잖아요.
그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쟁을 했어요. 주변의 이방 국가들과 전쟁을 했어요. 그 전쟁이 승리함으로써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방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역시 강하고 위대한 하나님이시구나, 그러한 참신이구나라는 것이 증명된다는 거예요. 고대 근동의 그 전쟁사는요, 단순히 패권을 장악하고 영토를 높이는 그런 차원의 전쟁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치르는 전쟁의 일대 목적은 자신들이 믿는 신이 누가 더 어떤 신이 위대하냐를 증명해내는 싸움이었어요. 이해가 돼요? 당연히 그럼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전쟁에 승리하면 그 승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주변의 국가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과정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그 민족과 백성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럼으로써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제사장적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을 빗대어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하시냐? 너희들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이 택한 족속이며 거룩한 나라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선교주일이라고 했죠. 아까 우리 정한도 선생님 찬양인도 하시다가 멘트 하시다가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선교라는 것이 뭔가 특별한 특정 대상, 되게 어렵고 뭔가 스페셜한 사람만 하는 것, 또 멀리 가야 되는 상 아니에요. 그런 거. 우리가 그런 선교라는 그 단어의 오해부터 우린 풀어가야 됩니다. 선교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선교적 삶으로 부르신 거예요, 우리 모두를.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선교적 삶을 살아가야 되냐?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으로서, 또 거룩한 나라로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세상에 알지 못하는, 하나님 알지 못하고 예수님 알지 못해서 죽어 구원받지 못할 그러한 우리 불쌍한 이웃들, 영혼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제사장적 삶을 살아가고 거룩한 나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며 하나님이 택해주신 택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여러분 삶 가운데 살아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이 정도까지 얘기했는데 이해 안 되면 큰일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돼야 돼요. 자, 선교적 삶으로의 부르심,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왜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되냐라는 그 근거를 여러분들 가르쳐주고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선교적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이 뭐라고 그랬죠? 백성의 편에서 하나님께, 그 백성의 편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역할이 제사장인데, 세상에 알지 못한, 하나님 알지 못하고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 향해서 중간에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 중간의 역할, 그 제사를 직무를 담당하는 그 역할, 그 역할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뭐 교회 나와서 강도사님처럼 목사님처럼 뭐 찬양인도하고 뭐 이렇게 설교하고 이런 어떤 제사적 행위를 여러분들 강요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사명이 여러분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나라다. 거룩한 나라. 나라가 뭐예요? 나라가 있으려면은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있겠죠. 우리 삶의 왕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에요. 내 인생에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 그게 나라에 합당한 나라, 거룩한 나라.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살지 않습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헛된 가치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 근거는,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법. 예수님이 왕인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법, 그 법이 뭐죠? 바로 우리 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 자꾸 여러분들에게 주일날 이 시간에 계속 선포하고 읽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따 끝나고 공과 공부도 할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공과 왜 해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 안 해봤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중등부에서도 아마 공과 꽤 오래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막상 코로나까지 겹쳐갖고 몇 년 동안 안 하다가 갑자기 와서 하자 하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상식적으로 이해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도 너무 오랫동안 안 하시다가 하시니까 이게 좀 적응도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지만 해야 되는 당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선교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반절에 보면 우리 한 번만 더 띄워주실래요? 우리 하반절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이게 너희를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를 시작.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냈대요. 이게 뭐예요? 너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죄로 인해 살다가 예수님 없이 예수님 모르고 그냥 죄악 가운데 그냥 뭐가 똥인지 뭐가 된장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냥 막 살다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들을 구원시키신 거예요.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의 기이한 빛, 빛이 누구죠? 예수님이 빛이에요. 하나님 말씀의 그 빛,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아름다운 덕, 즉 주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제사장 삼으시고 거룩한 나라로 세우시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름다운 덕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게 하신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예. 아주 명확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에 집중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써 나갈 수 있는 고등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는 너무 또 이렇게 일단 해야 될, 왜 그런지는 알겠는데 so what? 그러면 어떻게, how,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선교적 삶을 살아갈 것인가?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뭐냐? 간단합니다. 주변에 있는 친구들 교회를 데리고 오세요. 그 과정이 여러분들 쉽지는 않겠지만 그 과정이 결국엔 오고 싶게끔 여러분들 삶을 통해서 아, 할만하네. 단순히 막 거기 가면 재밌냐, 재미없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나 애든 어른이든 청소년이든 청년이든 우리는 누구나 예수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얼마나 각박합니까? 아까 설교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래서 함께 말씀을 배울 때 하나님의 위로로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친구들, 주변 친구들이 발견할 수 있고 그 가운데 결단하고 같이 와서 예배하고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우리만 구원받으면 안 돼요.
아주 이기적인 겁니다. 자, 그렇게 친구들 전도하는 일. 두 번째 있습니다. 선교, 우리가 보내는 선교, 보내는 선교사. 뒤에 보면 선교 신청서, 선교 헌금 신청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주일에 뭐 커피 한 잔 안 먹는 거, 그거 딱 먹는 거 그거 한 잔 딱 깜짝 딱 아껴서 여러분들 한번 작정하고 지금 자기 삶 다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저 오지에서 오늘도 지금 선교주일이라서 지금 본당에 우간다 선교사님, 우간다에서, 우간다 알죠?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선교하시다 오신 선교사님이 지금 선교주일 맞이해서 설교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자기 인생 다 내어바치고 그 복음이 필요한 그 선교 현장에 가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또 이뤄가시는 거기에 대한 책임, 거룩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교헌금 뭐 작지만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작정까지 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선교의 삶을 이뤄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주신 본분이라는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꼭 결단하고 그렇게 우리 마음을 먹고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선교적 삶으로 여러분들 각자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운 좀 냅시다. 끝났어요. 할렐루야. 예, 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오늘도 선교주일로 예배하게 하시고 이렇게 또 선교적 삶이 무엇이라는 것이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귀로만 듣고 허공에 떠도는 얘기가 아니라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잘 선교적 삶을 살아내겠다고 결단하고 각오하고 작정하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봉헌 올려.